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오늘은 한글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승리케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91장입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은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예를 떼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저 손으로 덮으시네. 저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저 손으로 덮으시네. 아멘. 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절부터 20절까지. 예, 우리 함께 3절 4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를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생명의 말씀을 받아 오늘도 승리하는 한 주간 우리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이제 홍해가 갈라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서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정말 무수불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애굽 사람들과 이스라엘 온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나타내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 1절서부터 9절까지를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 내용 가운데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 바다 바로 그 앞에 진을 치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나가려면 홍해 바다가 있고 뒤로다가 가려고 해도 바로의 군대가 쳐들어와서 쫓아와서 어디로 갈 데가 없어요. 그런 아주 지금 우리로 말하면 막다른 골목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런 곳에 진을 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오늘 지금 말씀을 읽었지만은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심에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완악한 그 애굽의 군대, 바로의 군대들이 하나님은 진짜구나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곳에 진을 치게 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시기 위해서 그랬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시죠.
이제 왜 그런가 봤더니만은 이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출애굽을 해서 나오니까 그때는 정신이 없었어요. 아니 왜 우리가 그들을 보냈지? 아니 왜 그들을 왜 우리가 그냥 순순히 보냈지? 아 그들에게 왜 금폐물까지 주면서 그들을 보냈지? 이제 후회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지금 어디까지 갔을까? 정탐병을 보냈겠죠. 그랬더니만 그들이 광야를 갔다가 광야 애굽의 북부 지방으로 해서 광야로 해서 간 줄 알았더니 아니 눈앞에 딱 홍해 바다가 가로막고 있는 그곳에 진을 치고 그곳에서 유숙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을 들으니까 바로가 와 그래? 그러면 우리가 빨리 쫓아가서 그들을 다시 애굽으로 데리고 와도 되겠구나. 전부 다 그들을 다시 애굽으로 데리고 와서 다시 종노릇 시켜도 되겠구나. 그런 마음을 가졌겠죠. 그래서 그들은 애굽의 병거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갖다가 다 뭐 동원하고 지휘관들을 다 거느리고 이제 바로가 함께 그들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가려고 지금 쫓아오는 거예요. 이때에 이제 바로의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 눈앞에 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지만은 그 엄청난 군대가 자기네들을 잡으러 오니까 깜짝 놀래가지고 그들은 또 이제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아니 우리가 죽을 곳이 없어서 이곳까지 와서 죽게 만드느냐 그러면서 막 모세를 원망합니다. 이때 모세가 얘기를 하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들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보면은 정말 물밀듯이 파도가 치면서 파도가 그냥 쓰나미처럼 몰려오듯이 그런 아픔과 고통, 또 어떤 시험, 환난이 올 때가 있어요. 그때는 우리는 그 쓰나미처럼 몰려오는 고난과 환난을 바라보게 되지요. 그러나 그것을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이죠. 그곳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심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모든 것들을 너희들은 잠잠히 바라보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잠잠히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그것을 바라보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너희들은 체험하라는 거예요. 쓰나미처럼 몰려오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닥쳐오는 모든 고난과 환난, 그것을 우리가 바라보면 절대 그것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시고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며 그 모든 것들을 다 없이도 하시고 있게도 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멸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가라는 것이죠.
바로 모세가 그 선포를 했을 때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봅니다. 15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홍해 바다가 갈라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보고 좌절하지 말고 홍해 바다를 향해서 걸어가라는 거예요. 와, 이거는 참 엄청난 믿음이죠. 그렇죠? 홍해 바다가 갈라지지 않았어요. 근데 그곳을 향해서 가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지팡이를 들어 홍해 바다에 쫙 지팡이를 펴라. 그러면 내가 홍해 바다를 쫙 갈라서 그곳이 얼마나 그 바닥은 진흙이고 그렇겠죠. 근데 그것을 마른 땅으로 만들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마른 땅으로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갈 수 있도록 허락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바다에 향해서 손을 뻗은 즉 바다가 쫙 갈라지면서, 바다가 갈라지면서 그곳이 완전히 마른 땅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건너는데 한번 생각을 해봐세요. 한번 정말 생각해 보면 너무나 장관 아니겠습니까? 바닷물이 무슨 뭐 조그마한 이런 1m, 2m 되는 그런 수심이 아니고 엄청나게 깊었던 그 바다가 쫙 갈라지면서 양쪽에는 물이 그냥 지금 바다가 갈라지고 중간은 물이 없고 마른 땅이 됐는데 양쪽에 지금 파도로다가 물로다가 벽이 만들어져 있어요. 참 웅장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가슴 떨리는 일이었겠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건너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건널 때 이제 애굽 사람들이 와서 그들을 다시 어떻게 해요? 그 병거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짝 쫓아와서 그들에게 위협을 가하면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을 그들 앞에 쫙 막는 거예요. 막아가지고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보지 못하게 만들고 그들이 막 우왕좌왕 왔다 갔다 하게 만드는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을 쫙 넘어와서 완전히 새로운 세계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것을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진흙탕 같은 그런 곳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마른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셔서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밝은 곳, 어둠이 틈타지 못하는 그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을 우리는 믿으시고, 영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밝은 빛이십니다. 생명의 빛이십니다. 그 생명의 빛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갈 때 홍해바다가 갈라졌듯이 우리의 앞길에 놓여있는 우리의 모든 문제들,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모든 것들이 다 갈라지고 부서져서 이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줄 믿습니다.
우리 앞에 모든 사람들에게는 다 홍해바다와 같은 그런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 홍해바다와 같은 그 장애물을 바라보면 안 됩니다. 그 장애물을 갖다가 완전히 갈르셔서 마른 땅을 만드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공급받아서 홍해바다 같은 그 어렵고 힘든 모든 문제들을 다 갈르시고 마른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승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우리의 모든 예배와 기도와 우리의 삶을 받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실 줄 믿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말씀을 받아 우리는 하나님께서 홍해바다를 갈라 마른 땅을 만드시고 그곳을 향하여 우리를 걸어가라 말씀하셨을 때 믿음으로 순종하여 걸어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하나님 우리 앞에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홍해바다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갈라주시고 멸하여 주시고 새롭게 해주시어서 이제 승리하며 나가는 발걸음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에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예를 떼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홍해바다를 갈랐듯이 우리 앞에 놓여있는 모든 문제들을 갈라주시고 아버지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애굽 군대들이 애굽 사람들이 아버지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기도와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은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오늘도 승리하는 발걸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